Wake me up, I'm getting tired of sleep. Think I've had enough. I've been gone, but haven't done much healing.
자, 이제 저는 준비를 다 마쳤어요. 어, 접대캠에 앞서 지우를 맡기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출발해볼게요. 너무 기대됩니다. 지우야, 근데 엄마가 장거리 운전은 처음이야. 혼자 아빠 없이 너무 무서워. 아, 아 맞다, 여기가 아닌데. 큰일 났다.
프리미엄의 햇살을 받아 내내 쾌청하겠으며 공덕초등학교와 팔룡산에서 부름으로 포근하겠습니다.
큰일 났다.
말해줍니다. 분양문의 공오이사.
어, 다행이다. 어, 죄송합니다.
떠나지도 못한 채 또 길을 멈추네.
어디야? 아, 그래?
야, 나 여기서 계속 기다렸는데?
아, 진짜?
어.
창피하지.
뭐라고 뭐라고?
야, 너
당당하게 나왔어.
가려 가려. 야, 확실하게 가려.
가렸잖아. 쳐다보잖아.
어.
아, 진짜? 어떡해.
야, 뛰어. 아우, 왜 다 화장하고 왔어? 어? 왜?
왜? 너는 다 했잖아.
너 화, 너 화장 안 한댔잖아. 아, 뭐야?
뭐야? 지금 영상 찍는 거야?
이게 오늘 세수 안 하고 간다 하지 않았어?
아, 그래서? 출발해볼게요. 고고!
출발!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 off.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when I look at what I've won, I've come so far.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 I could feel it in my bones. There was something going on.
여기다, 여기다.
카피카, 카피카.
자, 여기 다 앉으세요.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우리 거 아니잖아.
우리 거야.
어? 진짜로?
오빠가 편하게 놀으라고 다 쳐놓고 갔어.
대박!
야, 차 빼줘야겠다.
오, 나 소름 돋았어 지금. 대박. 진짜 대박 소름 돋았어. 야, 오빠 짱이다. 아, 감동이다. 어, 야, 어, 편하다 이거 되게.
꿀 빨고 있어?
이거 처음 먹어봐. 나도 처음 먹어봐. 아, 맛있겠다.
대용 정도 맛있는.
배고파. 술 먹는 거야? 안 먹는 거야?
맥주.
맥주 먹어?
의식하게 되네.
어머, 나 이거 먹는 거 다 찍히네? 몰랐어.
그치? 되게 이거를 부탄가스 따고 이거를 이렇게 이용하면 쉬워요.
아, 그래? 난 이, 이 맛이 좋아서.
짠.
짠.
나 왜 먹기도 전에 배불러?
원래 한 사람은 배부르고 안 한 사람은 배 안 불러.
난
나 엄청 배고파. 근데 어쩔 수 없어.
음. 음. 음.
깨 있어. 깨.
꽤 넣었어.
아, 여기. 깨 뿌릴까?
음. 늦었어.
그래.
<laughs>
오케이.
아, 많이 안 들어가는구나.
그치?
음, 배가 벌써 부르는데?
그러니까 이상해.
어, 그렇다니까.
나오면은 그렇다니까?
닭 한 마리 먹을 수 없겠어?
그럼 뭐.
그럼 끝이었어, 오늘은. <laughs> 진짜.
근데 생각보다 밖에 나와서 잘 못 먹더라고.
한 바퀴 뛰고 올게.
이거 산이야.
응, 뛰면 돼.
집이에요?
따라라라라, 너네 캠핑 집 아니니? <laughs> 어, 여기 되게 좋다.
I'm waiting at the doorstep. I'm finally home.
같이 먹자 이거. 자, 저희는 냉국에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응? 응.
너무 거품만 주신 거 아닙니까?
우린 살찌면 안 되니까. 우린 취하면 안 되니까.
어우, 좋아.
야, 너 표정은 왜 그래? 안 나와, 표정. <laughs>
붙은 거지? 안 붙은 건가?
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
붙은 거야.
붙은 거야?
응, 연기 나면 붙은 거야.
한 번만 더.
연기 나면 붙은 거야, 얘들아. 불놀이 하지 말고. 오줌 싼다, 너네.
얘 두 개는 안 붙은 거 같지?
응.
붙은 거야, 연기 나면 붙은 거라고.
그래?
응, 믿자, 믿자. 안 되면은 뭐, 뭐라 하자.
미쳐, 미쳐. 뭐? 이거, 라이라. 다들 피해. 오! 네, 등심, 한우 넣어보겠습니다.
고기 굴지 몰라. 여기 맨날 연지기가 혼자 다 해서 그래요.
드려요.
<laughs> 줘봐요.
아, 연,
그럼.
짠.
연두.
블랙!
블루.
짠!
음.
안주 파절이.
치즈 좀 주세요.
이건 국물 안 나오겠다. 지금 이제 끌까?
어, 이거 빨리 먹어요, 이거.
이거 꺼야 돼.
꺼요, 빨리 꺼요.
나 배고파.
올려서, 올려서. 여기 위에 와사비 올려, 와사비.
어, 뭐라고? 진짜?
여기 위에 와사비 올려.
와사비. 먹으라고?
응? 어, 와사비.
와사비에다가?
응.
어, 껴서.
맛있어? 어때?
맞지? 와사비 이렇게 막 보는 거지, 이거.
이 집 맛집이네.
이렇게 해서 같이 짠하고 먹어요, 우리.
응.
어, 그럼.
잠깐만, 청양고추 하나 올리고.
나는 그냥 치즈만 해서 이렇게 먹을게.
고유의 맛을 즐길 거야?
응.
짠.
음, 진짜 소금? 근데?
안,
너는 먹고 소주를 먹어?
그러게.
<laughs> 나 지금 바뀌었나 했어. 너 요새 취향이 바뀌었나?
까먹었어.
음.
음, 맛있어.
음, 안 돼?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민정아, 응? 저 언제 붙이려고? 촛불 붙여? 그래, 한번 붙여보자.
저기, 지금 붙였잖아.
토치 아까 어디 있어?
여기.
어, 여기 있다, 있다. 나 이렇게 왔어.
여기 홈에다 맞춰가지고 눌러. 누른 다음에 그냥 돌리기만 하면 돼.
어, 난 아까 가스 소리 났어.
항상, 항상 잠글 때는 뭐다?
시계 방향.
그렇지.
근데 이걸 어떻게? 여기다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응, 싸. 이렇게 하면 되던데. 불 붙이지 알아, 진짜?
나 한번 해볼게.
응. 왜 안 나와? 가스가 안 나오잖아.
가스가 많은데?
어.
해봐.
됐다.
와우.
나 무서워, 근데.
<laughs> 무서워? 어, 이제 붙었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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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돌려.
나 여기, 일로 와도 돼?
우리 다 일로 옮기자. 응.
Can we work it out? Only time will tell. It's gonna take a lot, 'cause we've been through hell. I can't be without you. I've tried and I failed. So can we work it out? Only time will tell. Why do you, why do you keep telling me nothing? But I know all your flaws, at least they say something. Still I try to connect with you through your eyes, your eyes. What is on your mind? I think it's time to speak.
오, 잘 탄다.
I have